내 채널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가 유입된 팀을 뽑으라면 크로아티아를 빼놓을 수 없는데 다섯 달 전에도 이런 적 있었다. 본캐 다음 팀 후보로 크로아티아가 나왔지만 이상하게 옛날만큼 끌리지 않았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다. 리버풀을 시작으로 인테르도 끝났겠다. 새로운 선수와 함께 크로아티아를 제작했는데 크로아티아 스멜을 건드린 지 벌써 다섯 달. 다섯 달 동안 에프씨 온라인엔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 우선 토티와 히어로 시즌이 출시하면서 크로아티아 톱의 낭만을 장착할 수 있게 되었다. 어서와라 만두치킨. 이 선수 스탯을 보면 알겠지만 대충 은카로는 쓰면 안 되는 스탯을 보유 중이다. 만두치킨이 톱으로 가게 되면서 공미에는 양발 슈케르를 넣어줄 수 있고 왼쪽엔 한때 넥슨의 아들이라 불리던 페리시치, 최근엔 챔스 시즌도 안 주는 걸 보아 불효를 한 게 아닐까 싶다. 다행히 윙에선 아직 현역으로 쓸 수 있다. 그리고 오른쪽 윙엔 도사님을 넣어줍시다. 여기도 엘디 국화가 풀리면서 고자본 유저들이 종종 사용하더라. 그 다음에 볼란치? 볼란치가 많이 좋아졌는데 볼란치 한 자리는 브로조비치를 넣어주고 짝꿍으론 양발을 장착한 그바르디올을 넣어주면 끝. 대충 이런 느낌으로 상체를 구성하면 되고 하체는 크게 바뀐 게 없으니 보지 말자. 고민을 계속 해봤지만 비피가 너무 남아서 여긴 본캐로 못 쓸 것 같다. 그리고 며칠 뒤 한 시청자분께 연락이 왔다. 지난번 러리형에 이어 이번에도 쓰리백이다. 아마 이 팀이 지금 서버에서 가장 좋지 않을까 싶은데 팀 컬러론 이공이사 케미도 챙겨줬고 C스쿼드엔 올 백금 크로아티아도 제작되어 있다. 빨간 속가를 보유한 만두치킨. 요즘 타겟터가 핫하던데 헤더 위주로 봐야겠다. 지리는 슈팅을 보유한 슈케르. 지푼을 찍으면 가속 백사십이 나오는 모드리치. 이제 신상 줘도 괜찮지 않나요? 예전보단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라키티치. 육각형 선수다. 인테르 양발 볼란치로 많이 쓰는 브로조비치. 양발에 지리는 슛을 보유한 그바르디올. 쓰리백은 백금 선수들로 제작되어 있으며 스타니시치, 유라노비치, 슈탈로를 사용했다. 키퍼엔 리바코비치를 썼는데 이거 졸라 잘 막으니 참고해라. 우선 프리룸에서 만주키치로 드리블 좀 쳐봤는데 피지컬에 비해 가벼운 느낌이긴 하지만 뭔가 적응하기 전엔 쓰기 어려울 것 같다. 페리시치의 사이드 전환. 준비됐나, 만?
오, 뚝보석? 유라노비치로 태클을 난사합니다. 무지성 스루로 역습을 하고 싶지만 이 팀은 쓰리백이다. 완벽하게 사이드를 여는 게 핵심. 잘 가라. 십팔 족버그 뭐야. 공격 상황에서 태클 나가는 거 실화야? 흔들리지 말자. 이 정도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일상이니까. 도사님, 클래스 좀 보여주세요. 십팔 효과음 넣기 개빡이다. 이제 제발 좀 차라. 슈탈로로 공을 뺏고 스무스한 패스로 사이드를 열어줍니다. 만두형 위치 좋고 갑니다. 까비. 만두치킨의 패스 차단, controlled 스프린트와 nutmeg으로 돌파해줍니다. 굿바이. 이 팀의 핵심은 양발 볼란치. 이 기가 막힌 패스를 봐라. 이젠 격수들이 보여줘야 할 때다. 캬, 좋았다. 스타니시치의 미친 태클. 상대의 실수를 체크하고 쭉 달려줍니다. 잘 가랑. 사이드 미드필더들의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공중볼 경합을 해주는 것도 좋다. 가라, 모드리치. 와, 이건 진짜 개사기네. 비치야, 공을 지켜. 좋았다. 사이렌으로 어그로 빼고 중앙으로 가줍니다. 각 나왔죠? 만두씨 왼발 좋은데? 몸싸움 버텨주고 갑니다요. 아, 패스 줄걸. 도사님 해주세요. 윙드리치 진짜 미쳤네. 스무스한 드리블로 사이드를 돌파하는 모드리치. 박스 안에서 사고 나면 피케이도 잘 얻습니다. 이번엔 쓰리백의 완벽한 공격을 보여줄게요. 사이드를 열고 천천히 계단을 타줍니다. 반가워요. 슈탈로예요. 사이드를 열어주고 모드리형 해줘.
아다리 까비. 볼란치는 두 명 다 양발이기 때문에 각이 나오면 어디서든 때려도 됩니다. 키커는 변수인데 중거리는 좀 빡셀 것 같은데 이건 직접 만드는 게 맞다. 가라 만두치킨. Good이야. 이런 크로아티아의 아주 큰 단점이 있다면 코너킥 헤더가 졸라 빡세다. 올릴 걸 아는데 막을 수 없다. 오랜만에 크로아티아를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예전보단 공격수가 많이 좋아진 게 느껴지며 만주키치를 이용한 크로스 플레이가 맛있었다. 이 팀의 핵심 선수를 뽑으라면 모드리치와 그바르디올 두 명이 가장 좋았으며 아쉬운 점이라면 수비를 말할 것 같은데 가장 좋은 수비인 그바르디올을 올렸으면 풀터백이나 과거 시즌 비다를 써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 예전엔 그래도 다른 팀 수비랑 비빌만 했지만 이젠 비슷한 가치의 다른 팀이랑 비교하면 많이 아쉽더라. 본캐의 크로아티아는 좋은 수비수가 나온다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